주변에 사람도 없고 의전이라는 거는 정말 탁현민이 너무 그립지. 탁현민은 진짜로 디테일에 모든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면서 어느 한 구석도 나라 망신 안 당하게 아주 완벽하게 모든 의전을 꾸민 사람이야. 손님이 와도 나가도 그렇게 다 했다고. 그런 사람이 없는 거야. 이제 그리워할 때가 됐고. 봐봐. 나토의 공식 사이트에 나오는 눈 감은 사진 같은 것 정도 사람 몇이 따라갔는데 그거 하나 체크를 안 해. 우리 대통령 그런 거 올리면 안 된다고 왜 한마디도 못해 아무도. 이런 바보들 같은 사람들만 데리고 갔나? 멍청이들만 데리고 갔나? 기자 한 명도 거기 가서 따지고 그거 내리고 다른 거 올려달라고 말을 못해. 포토샵 한 번 하면은 눈 똑바로 뜬 거 바로 옮겨 놓을 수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런 사람 큰 돈 들여가지고 데리고 가서 뭐 한 거야? 옆에서 아무도 그렇게 챙기지 않는다는 말은 뭐냐? 너 당해봐라지. 우리들 말, 국민 말 아무 말도 안 듣는 윤석열 너 당해봐라. 너 혼자 뭘 할 수 있는가 한번 해봐라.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안 그러고는 저럴 수가 없잖아. 난 그렇게 생각이 드네. 주변 사람 아무도 윤석열 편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김건희 편 아무도 없어. 다들 거기에 어떻게 붙어서 돈이나 좀 실컷 한탕 해볼까 하는 사람들 뿐이야. 빤하지. 얼마인가. 충성스럽다라는 그 마음 있잖아. 누가 누구한테 이 충이라는 말을 할 수 있겠는가. 친구들도 친구 관계 속에서도 그런 신의가 있어야 되지. 그 신의가 커지면 충이 되는 거야. 그러면 누군가를 위해서 자기가 이렇게 받들어서 어떤 큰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충심이 생기는 건데 윤석열을 위해서 충심이 생길 수 있겠어? 생각해봐봐. 잠시 뭐 하면 헷가닥해서 배반하고 필요하면은 전 대통령 등에도 칼 꽂은 사람, 너 같은 사람한테 누가 충성을 할 거야? 이런 거잖아. 너도 그랬는데 그게 사람들의 감정이라고 주변에서 그냥 두고 보는 거지. 이거 얼마나 가나.
김건희하고 윤석열은 지금 착각 속에 빠져서 완전히 자기네들은 지금 판타지야. 어, 내가 뭐 해외도 가고 그런 모든 정상들하고도 같은 자리에 앉아서 그래도 내가 한마디 해봤고 뭐 이런 게 지금 막 굉장히 자기가 멋진 사람이 된 착각에 빠져 있어. 김건희도 퍼스트 레이디들하고 같이 한 자리에 있었고 사진도 찍었고 그런데 얼굴은 백인보다 더 하얗게 만들어가지고 찍었대? 자기는 거기 가서 괜찮은 사진 몇 개만 잘 찍어가지고 와서 뿌리면 되는 거야. 그것밖에는 생각이 없는 사람이지. 잘 고친 얼굴 가지고 사진빨 잘 받게 그렇게 하고 거기에 비하면은 윤석열은 순수해. 눈도 감고 희죽거리고 좀 얼빠져서 바보 같긴 해도 순수하다고. 김건희에 비하면. 근데 김건희는 어떻게 해서든지 순간순간에 자기가 제대로 된 사진이 찍히는 거 요것만 신경을 썼지 거기 스넵샷 같은 거 활동하고 아름다운 것에 빠지고 사람들 만나서 재미나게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이런 거 하나도 없잖아. 그 핏기 하나도 없이 백인들보다 더 하얗게 그거는 창백 이상이더라고. 교민들이 나와서 환영을 해준다는 거는 어, 억지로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 교민들의 마음이 우러나와야지 되잖아. 이 한국 같으면 돈 주고 살 수 있지만 거기 교민들이 이미 외국물 먹은 사람들은 그런 거 안 하거든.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으면 안 하거든. 그러니까 아무도 환영 안 하고 이러면 우리 교민들하고 찍은 사진 하나도 없을 테니까 또 이제 그런 거 일부러 찾아가서 식료품점에서 이렇게 보이는데 그런데 가는데 그런 옷차림으로 가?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사람이야. 주제 파악도 안 되고 상황 파악도 안 되고 자연미는 하나도 없고 자연스러움이라고는 하나도 없어. 오죽하면은 질 바이든이 내가 그랬지 자기가 없는 사람이라고. 그것이 누구한테는 보이니까 be yourself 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 안 보였으면 그런 말을 왜 하겠어? 그 나이에 그런 소리를 들어야 돼? 질 바이든은 격이 아예 다른 사람이야. 자기 세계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 부인이라는 것보다 자기가 그대로 살아온 자기 인생 그 자체가 더 중요하다잖아, 그 사람은. 대통령 부인은 내 남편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잠시 내가 필요할 때는 도와주겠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아온 나의 인생의 길은 바꾸지 않겠다잖아.
그렇게 붙어 다녔는지 뭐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사진만 찍어서 뭔가 증거를 갖고 오면 된다. 이것이 목표였으니까. 말 한마디 통했겠냐고. 윤석열 그 사람은 어디 가나 비굴함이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세다고 인정하는 사람 앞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기싸움에서 딱 이렇게 보잖아? 그럼 자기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지고 몸이 건들건들하고 꼿꼿함이 하나도 없잖아. 거기 나가가지고 거기에서 자기보다 기가 약한 사람이 누가 있나 봐봐. 없을걸? 기가 죽었다. 거기 가서 행동하는 거 보면 몸이 흔들흔들 건들건들 어쩔 줄 모르고 막 이러는 거 보면 기가 죽은 거야. 좋아 죽겠지. 그런 사람들하고 있으니까. 다 괜찮은 사람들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거는 그들이 나와 함께 하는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게 만들어야지 자기가 막 이런 사람들과 있어서 영광이다 이러면은 완전히 쫄따구지 뭐. 진짜 씁쓸해.